A license and a credit card, please.
오, 트렁크가 쬐깐하네.
차가 엄청 쬐깐하구만.
22860 33 932.
Στο Φιλοστεφάνιο. Επικοινωνήστε μαζί μας στο
삐그덕거리는 차를 몰고.
여기는 미국 온 것 같아.
그래? 이게 생각보다 엄청 가까운 거리는 아니네. 캐리어 끌고 올라 그랬으면 힘들었을 것 같아.
그러게.
어, 어디,
너무 하는구나.
어디, 총구석. 아, 우와, 신기해.
오.
욕조가 없네.
여기 있는 거는 여기서 먹을 거야 아니면 가서 먹을 거야?
아예 맥주까지 사서 집에 가서 먹을까?
어. 오케이, we will take home.
Κατάλαβες. €20.
이 요상한 차는 뭘까? 합성한 것 같이 생겼어.
침이었으면 아, close? 아, really?
Close.
많이 빠진 거 사면 돼. 고민할 거 없어.
오, 저게 많이 빠지네. 저 초록이.
초록이가 좀 저렴하고 그런 거 같아.
아,
공항 가서 큰 거 사야지.
그래, 큰 거.
오늘 어차피 큰 거 먹을 건데.
그건 뭐야?
딱 맛 없을 것. 비건?
이거 매운 정도다. 이건 2단계밖에 안 돼. 근데 이게 최대인가 같아. Big soup? 이거 하나 먹어볼까? 얼큰하겠지?
아니면 이거 파스타 해줘도 되고.
파스타?
저기
여기까지? 여기서 요리를? <laughs> 여기 다 비건인가 봐. 끓여 먹는 건가 봐.
아, 이거 안 될 것 같아. 고수 들어가 있을 것 같아.
아니면 소바 하나 사봐. 소바는 어디 건데? 응.
칠게 낫지 않을까?
그래, 칠리 고.
300유로.
맛있겠다. 맛있어? 맛있어. 살 디룩디룩 찌겠다. 존맛탱이야?
<laughs>
너무 맛있잖아.
Cheers.
Cheers.
역시 사갖고 오길 잘했다.
음.
이거 얼마 들은 거야, 이거? 이거 양 엄청 많잖아.
3만 원 정도.
3만 원?
음.
괜찮다.
음. 딱 20유로 줬으니까.
되게 많이 주는 것 같은데.
음.
아, 이게 램인가 보다. 양고기 향이 확 나. 되게 맛있다.
음.
국물색이 하나도 칠리가 아니야. <laughs> 뭐야, 이거 면이야, 뭐야? 팽이버섯 같이 생겼어.
일단은 지금 이렇게 뜨거운데도 아직 안 익었어.
아, 그래?
음. 그리고
응.
뭐라고 표현할 수 없는 맛이야. 내가 감히 범접할 수 없는.
<laughs> 궁금하다.
음.
먹어볼까?
응? 뜨거워, 근데.
음.
진짜 뜨거워.
면이 다 잘려있어.
음.
이게 무슨 맛이야?
잘못된 맛?
<laughs> 아, 좀 심각한데?
음. 소스를 몇 개 못 줘왔나?
어우, 버려야겠다.
근데 그래도 <clears throat> 막 이렇게 저렇게 먹어도 여기가 훨씬 싸다.
음.
3번은 윤혜야? 그거 받으셨어요? 그거 도착했다고
생뚱맞게 파쇄기가 있어.
눌려야지.
아. 여기 view 봐. 섬이 그냥 한눈에 다 보여요.
그리스 온 소감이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근데 스위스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요?
네.
그리스는 또 그리스만의 매력이 있죠.
아직 그리스의 매력을 모르겠네요. 와, 아래가 이쁘긴 하다.
아유, 메뉴를 봤나?
아니? 아.
와우.
It's for lunch. So because the kitchen here, it's not open yet, I can give you a good table up there in our second restaurant.
아.
It's same menu and similar view.
오.
Follow me.
우와.
After your lunch for drink.
Or then you can try a cocktail or something else if you finish your beer.
Okay.
I will leave one menu for drinks if you want to take something else.
Okay. Thank you.
와, 우와, 맛있겠다.
감자만 먹어도 배부를 텐데.
와, 진짜 맛있어.
이거 소스래. 랍스타는
랍스터 소스? 파리 처리가 좀.
되게 독특하다. 랍스타의 짠맛이 싹, 싹 사라지고 이제.
그래? 랍스타. 소스가 상큼한데?
민트? 민트향? 민트?
그니까 무슨 향이 나.
그래.
캐비어인가?
그런 거 같은데?
그럼 랍스터 아닌가 봐.
랍스타는 처음 보는데 이런 거.
나도. 너무 맛있어요, 뭐야. 그래.
사람들 들어왔다 가격보다 더 많은 것 같은데.
아, 그래? Grilled veg.
근데 한국에서 먹어도 랍스타는 너무 비싸가지고 여기서 먹는데 그 정도.
맞아. 이 정도 좋아야 된다 생각해. 너무 맛있다. 우와. 너무 좋아. 따뜻해, 따뜻해. 오늘 수영해도 될 날씨인데.
준 와인. 이렇게 나가면 이렇게.
신부야 사진 찍어줄게. 이거 있어. 다시 다시.
<laughs>
아, 내가 호텔에서 먹었던 거 있잖아.
응. 어. 우와, 파스타 맛있겠다. 치즈랑 파스타 사가면 되겠네?
응? 치킨 알프레도? Yes. 이거 거금 주고 산 소스예요.
<laughs> 혹시 맛없을까봐 구매한 타바스코 소스.
응. 아니 너무 느끼하다 보니까 그래도 좀 중화시켜줄 게 필요해가지고.
그치. 맞아.
페페로니랑 고기랑 버섯이 들어가서.
맛있겠다.
근데 여기다가 타바스코 소스를 뿌린다?
<laughs> 더 맛있지요?
그쵸.
와, 근데 여기 진짜 우리 집 view 맛집입니다요.
역시 잘 샀다.
너무 맛있어?
짠. 짠.
<laughs> 와인 따뜻하게 데피기? 어디 볼까?
이제 거 이거 꺼내야지.
오, 이게 동동 뜨네. 오.